안녕하세요. 저는 최민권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타이탄 디베스. 딸꾹질이 있어가지고 좀 양해할 수도 있는 점 해당해 드리고요. 어, 어. 있겠죠? 어. 딸꾹질 때문에 딸꾹을 할 수 있다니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딸꾹질이 딸꾹질을 아주 심하게 이거는 못 끼게. 어. 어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바로 이 게임입니다. 바로바로 이 게임. 저는 뭐 초보입니다. 진짜입니다. 저는 초보입니다. 보세요. 초보죠? 초보입니다. 아, 보세요. 이거 진짜 초보잖아요. 가끔 얻은 거고요. 뿅, 뿅, 뿅. 빵이고 바로 이걸 끼고 있고요. 뭐 다양한 게 있는데 뭐 이걸로 해드릴게요. 딴, 딴, 따라라르르르르 딴, 뚜르르 르르르 바바라바바라바밤 빰 빠라바라바 빠빰 빰 빠라바 빠라바밤 빰 빠라바라바바 뿜 뿜 부부부부부부부부부 뿜 비리비리 그냥 링 끌려간 거요. 저 진짜는 하기 힘들어가지고. 우울할 땐 우울면, 짜증날 땐 짜장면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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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노 나나나 헤이 저그니까 저그니까 나나 가서리가 되는 아가들이 있어 no no way 나지고 the card the 니가로 음, 제가 할 게임은 이건 그냥 해피. 딱국이를 좀 많이 합니다. 저 지금 딱국들 뭐지 이거 좀 이름 부탁드릴게요.
따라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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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비켜라 찢었다. 헤이 찢어버라 디레다레 따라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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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비켜 길 비켜라 찢었다. 헤이 찢었다라 찢 찌찌 따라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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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길을 비켜라 찢었다. 헤이 찢었다라 디리다리가로 따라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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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비켜라 찢었다. 헤이 찢었다라 디레다 따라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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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비켜라 찢었다. 헤이 찢었더라 길에 나 내가 저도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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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 헤이 지금이가 어디서 이건 어디가 어디 어. 네, 핵방벽에서 백 일 아주 백 일 살아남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건 조금 처음 해보는데, 우울할 때 울면 짜증날 때 짜장면 짜장 짜장 짜장면. 음, 그렇다. 냄새 못하겠다. 너무 좋겠다. 너무 좋겠다. 저 맘에 안 들죠. 바라바라바라바라 하 바라바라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민건이가 지나갑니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민건이가 지나갑니다. 얼어붙은 한강 위로 민건이가 지나 얼어붙은 한강 강의를 걷고 싶어서 얼려놨던 한강조차도 비가 오는 날엔 녹아버린다니까. 나한테 아무런 피해도 안 끼치는 게 좋아. 강의를 걷고 싶어서 얼려놔. 아, 이게 내 목소리야. <clears throat> 아, 아. 강의를 걷고 싶어서 얼려놨던 한강조차도 비가 오는 날엔 녹아버리지. 하지만 나에겐 남은 희망이란도 없었던 것이 다시 생겨났지. 하지만 나는 그때 깨달았어. 나는 이제부터 열심히 사는 날 이렇게 잊었지. 하지만은 괜찮아. 나도 이길 수 있잖아. 너네들이 했던 사실 너도 할 수 있지. 너네들이 아무리 날고 귀여웠자지. 내가 이길 수 있, 니네들은 아무도 몰라. 내가 이길 수 있다고 니네들 한번 해봐볼 테니까 한번 해보려고 한번 한번 슈탄을 준비해. 내 뒤에서 한번 쏴볼까. 내 슈탄 준비해. 헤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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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야. 슈탄 앞에다 쏘고 그 다음에 콜라를 먹자.
콜라를 먹고 먹고. 헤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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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입 불어먹네. Gimme gimme no 헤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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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입 불어먹지 마요. Gimme gimme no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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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, 음. 안 돼. 난 제가 할게 이건 이거예요. 한번 플레이하고. 이게 뭐냐면은 좀비 버-, 핵벙커에서 백 개 살아남은데 얘네들 왜 이렇게 날 받고 있냐. 얘네들은 뭐 괴물인 걸 알고 계시죠. 저는 이제부터 이렇게 쇼츠 영상 말고 이렇게 이런 영상도 많이 올릴 테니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발요. 예. 이 영상 엄, 엄청, 엄청 많이 올릴 테니까 제발 이 영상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제 영상이 만약에 광고를 받게 됩니다. 그럼 이제 당신들은 맨날 오, 야, 우리 오십 명대 바꾸는 구독자야. 나한테 인사해. 이럴 수가 있습니다. 진짜 한번 지금 나를 믿고 구독을 하세요. 오케이? 오케이.